안녕하세요. 와인앤모어입니다. 길었던 더위가 한풀 꺾인 9월 와인앤모어 월별 행사 중 꼭 사야 할 상품 10개를 추천해드리는 코너 와모톱텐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은 조기에 품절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근처 와인앤모어로 방문해보세요. 9월 행사 기간은 9월 3일부터 10월 5일까지입니다. 9월 와인앤모어 행사 테마는 Fall in Fall입니다. 선선한 가을에 빠져들 수 있는 상품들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추천 상품은 미국의 유명 craft brewery 뉴 벨지움 브루어리 2종입니다. 3캔에 9,900원입니다. 미국 craft 맥주씬에서 개성 넘치는 맥주들을 많이 출시하기로 유명한 뉴 벨지움 브루어리의 향긋한 열대과일 향이 매력적인 부두레인저 V2K와 감미로운 밀맥주 서머블리스입니다. craft 맥주를 좋아하신다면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추천 상품은 미국의 동부를 대표하는 두 도시에서 양조한 craft 맥주입니다. 뉴욕 브루클린에서 양조한 브루클린 라거와 보스턴에 위치한 사무엘 아담스의 보스턴 라거로 4병에 10,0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입니다. 각 지역을 대표하는 맥주들로 브루클린 라거는 쌉싸름한 캐러멜 몰트향이 매력적이며 사무엘 아담스 보스턴 라거는 깊고 풍부한 맛과 묵직한 목넘김이 돋보이는 맥주입니다. 세 번째 추천 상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스카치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스코틀랜드에서도 위스키 명산지로 손꼽히는 스페이사이드에 위치한 증류소 글렌모레이의 포트 cask로 가격은 39,900원입니다. 포르투갈의 유명 주정강화 와인인 포트와인을 숙성했던 cask에서 위스키를 숙성시켜 달큰하면서도 은은한 과일향이 풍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기 전 nightcap으로 위스키를 즐기는 애호가분들, 이 가성비 싱글 몰트 위스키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추천 상품은 몽키숄더 하이볼 패키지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위스키 명산지 스페이사이드에서 증류한 몽키숄더 700ml 한 병과 하이볼 글라스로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를 49,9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보입니다. 몽키숄더는 싹이 튼 보리를 몰트로 건조시키는 과정을 장인의 굽은 어깨에 빗대어 칭한 단어인데, 전통적인 수작업 방식으로 만든 몰트 위스키임을 알리고 동시에 장인들의 노고를 기리는 의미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추천 상품은 남프랑스 랑그독에서 시라, 까리냥, 그라슈로 양조해 풍부한 과실향과 녹진한 질감을 가진 에보덴 델루네 미네르부아입니다. 가격은 14,000원으로 daily로 즐기기 좋은 와인입니다. 블루베리, 체리, 초콜릿, 토스트 등의 풍미가 느껴지는 부드러운 스타일의 레드 와인으로 다채로운 채소와 달짝지근한 간장 소스로 만든 잡채가 찰떡궁합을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 추천 상품은 가성비 좋은 미국 캘리포니아 와인입니다. 까베르네 쇼비뇽을 주 품종으로 말벡, 뿌띠베르도를 블렌딩해 양조한 매치북 까베르네 쇼비뇽을 25,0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판매합니다. 붉은 과일향과 풍부한 탄닌, 묵직한 캐릭터의 와인과 각종 채소를 넣어 뭉근하게 끓여낸 소갈비찜이 최고의 조합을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 추천 상품은 펑키한 캐릭터의 내추럴 와인입니다. 순수하고 마시기 쉬운 와인을 추구하는 델리퀀트 와이너리의 핑크 펜낫 델리퀀트 위핑 후안을 39,900원에 판매합니다. 화이트 포도 품종인 베르멘티노와 레드 품종인 네로다볼라를 블렌딩해 만든 와인으로 자몽, 복숭아 등의 신선한 과일향이 매력적으로 풍기며 자잘한 탄산감이 느껴지는 sparkling 와인입니다.
여덟 번째 추천 상품은 매년 5,000병 한정수량 생산하는 핀카엘 오리엔의 시그니처 와인 파이입니다. 판매 가격은 54,900원입니다. 남미 아르헨티나의 뛰어난 terroir를 그대로 보여주는 와인으로 아르헨티나의 와인 명산지 멘도사에서도 높은 고도에 위치한 포도밭에서 최고의 포도만을 엄선해 양조한 시그니처 와인입니다. 녹진한 고기류와 잘 어울리니 캠핑이나 여행 가셨을 때 바베큐와 같이 곁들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홉 번째 추천 상품은 이태리 레드와인 묶음 상품입니다. 이태리 토스카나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인 두 가지로 슈퍼 투스칸 와인 톨라이닛 레짓과 폰토디 끼안띠 클라시코입니다. 두 병을 묶어서 69,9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선보입니다. 까베르네 쇼비뇽으로 양조해 진한 루비색과 각종 과일향이 풍부한 톨라이닛 레짓과 산지오베제로 양조해 우아하고 섬세한 맛이 도드라지는 폰토디 끼안띠 클라시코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9월 와모톱텐 상품은 블랑드 블랑 샴페인 묶음입니다. 그롱네 블랑드 블랑과 앙리 보장시 드 아모르즈 블랑드 블랑을 두 병에 99,000원에 판매합니다. 화사한 아로마와 섬세한 풍미의 그롱네 블랑드 블랑과 산뜻한 미네랄 캐릭터가 매력적인 앙리드 보장시 끼베데 아모르즈 블랑드 블랑입니다. 9월 와인앤모어 행사 중 놓치면 후회할 상품들을 미리 알아보는 와모톱텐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한 상품 이외에도 매력적인 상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가까운 와인앤모어에 방문해 만나보세요. 그럼 안녕!